아, 진짜. 오늘 점심은 로제 파스타에 닭가슴살 스틱. 오늘 저녁도 남편이 먹고 싶다 해서 파파존스 피자를 시켰어요. 어쩔 수 없이. 대신 나는 단백질 음료수랑 같이 먹을게요. 친구가 한번 먹어보라고 준 거. 바나나 맛인데. 이거 진짜 뚱바랑 비슷한데? 맛있다. 피자. 맛있다. 마지막 조각으로 먹을게. 원래 4조각 먹는데 오늘 한 조각 줄여서 3조각만.
먹어.
다이어트 하니까 먹고
나 그럼 두 조각 먹어야 돼.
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려 해서 점심에는 쉐이크 간단하게 먹겠습니다. 떡도 하나 같이 먹어야겠어. 아, 오늘 너무 뛰어다니면서 일해서 간식을 먹어야겠어. 오늘의 저녁은 계란 후라이에다가 남편이 갈비찜을 해줬어요. 아니, 오늘 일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점심을 못 먹고 이래가지고 이왕 이 김에 다이어트를 해보자 저녁에는 쉐이크랑 과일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단백질 쉐이크만 먹으면 배고프니까 과일도 같이 먹겠습니다. 역시 골드키위 맛있다. 쉐이크랑 과일 먹었는데 먹은 것 같지도 않아서 메추리알 딱 하나만 더 먹겠어요. 역시 아주 쫄깃해. 어제 점심도 못 먹고 했더니 확 빠졌어요. 대박.
먹지 마.
저녁은 라면이랑 족발이랑 삼각김밥.
먹지 마.
우와.
이게 진짜 소금간 하나도 안 한 천연 조미료 하는 거.
그래? 오, 맛있겠다.
맛있지 그럼.
우와. 이게 뭐라고요? 봉골레? 오늘 점심은 봉골레 파스타를 먹겠습니다. 근데 이게 홍합이 커가지고 양이 많은 거고 실제로 면은 별로 안 했지? 맛있겠다.
집 앞에 카페에서 사온 커피.
그래서 먹으려면 2만 넘게 줘야 돼.
그래. 오늘 쉬는 날이라 커피를 같이 마시겠습니다. 오, 라떼 진짜 맛있다. 아몬드 라떼? 크림 먹어야 되는데 이거 뚜껑 있는 것까지 다 먹어. 오, 라떼 진짜 맛있는데?
완벽하다. 너 에너지니.
이런 크림 맛 올라간 거는 크림이 묵직하고 맛있어야 되는데 한번 크림 먹어볼게.
다이어트 한다. 다이어트 한다.
크림 쫀쫀하다.
다이어트 한다.
이게 크림이 안 쫀쫀하면 처음 먹었을 때 아래에 있는 커피가 올라온단 말이야.
다이어트 한다.
근데 크림이 쫀쫀하면은 처음에는 크림만 먹을 수 있어.
다이어트 한다.
오, 진짜 맛있다.
다이어트 한다. 다이어트 한다. 다이어트 한다.
파스타가 홍합이 너무 많고 면은 별로 없어서 냉장고에 남아있던 LA갈비 조금이랑 밥 아주 조금만 더 먹겠습니다. 점심으로. 밥. 먹던 커피만 마저 먹고 저녁까지 공복 시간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다. 근데 맛있었지?
어, 그래.
오늘 저녁은 어머님이 김밥 싸주셔서 김밥이랑 남편이 만들어서 넣어놨던 갈비찜 그리고 고등어.
잘 익었네. 잘 익었다.
난 건강한 한 끼 같은데? 잘 먹겠습니다. 오, 무화과 케이크 맛있겠다.
또 말하다 저러는 거야.
우와, 무화과 케이크. 오, 무화과가 두 겹으로 들어가 있어.
이거 안 돼요? 뭐 얘기하지 말고.
맛있겠다. 케이크 다 먹고 3분의 1 정도만 먹고 나머지는 내일 먹겠습니다. 근데 남편이 3분의 1 정도 먹어서 남은 게 아마 3분의 1 정도일 거예요. 오늘도 양 조절하기 성공. 오늘은 점심이 바빠서 계란 2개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은 남편이 해준 고기 볶음이랑 찹스테이크랑 삼각김밥 사놓은 거.
스테이크.
아, 지금 오늘 하루 종일 계란 2개밖에 안 먹어서 배고파 죽겠어. 현기증 난다. 고기 찹스테이크? 응, 맛있는데? 아직 안 질겨.
이거 빨리 먹으란 말이야.
후식으로 어제 남긴 케이크랑 아이스크림. 오늘 점심을 안 먹었더니 막 땡기고 있어. 뭔가 오랜만에 영양제를 먹는 듯한 느낌? 오늘은 잊지 않고 먹겠습니다.
어, 추워. 네. 전복 숭어. 영수증
오늘 저녁은 뭐야 이거? 불닭게티? 불닭게티랑 저번에 먹고 남은 갈비찜. 잘 먹겠습니다.